아, 밍두님 이렇게 구르기만 할 건가요?
미안해, 나
총은 쏠 생각이 없어요, 밍두님.
아니,
<laughs> 아, 이러면 게임 안 끝나.
굴렁 굴렁.
<laughs> 구독, 좋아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두칠입니다. 네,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친구와 나의 실력 차이를 검증할 수 있는 미니게임 이 되겠습니다. 이 게임 제목 생각 안 나서 이렇게 지은 거 아니에요. <laughs> 친구와 나의 실력 차이를 제대로 검증할 수 있는 미니게임. 자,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규칙 설명을 해드리자면 맥크리 두 명이 있습니다. 거점 안에 싸울 거고요. 헤드샷만 허용해요. 몸샷은 맞지 않아요. 가만히 있어보세요, 두님. 네, 몸샷은 맞지 않고 헤드샷만 맞아요.
네.
자, 그리고 맥크리는 구르기가 가능합니다. 아! 오케이, 그럼 1라운드 두유 대 두칠, 두칠 대 두유 한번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유님 준비됐습니까?
아, 예, 당연하죠, 형님.
오케이, 오케이.
긴장하세요.
저 이거 완전 잘해요. 생방송에서 진짜 날뛰었었습니다, 저 이거. 자, 그럼 준비하시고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출발! 자, 점프, 앉기 아무렇게나 다 돼요. 오케이, 오케이.
오,
자, 총알을 좀, 자, 한 방 맞췄고요.
오.
좋습니다, 좋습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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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늘 왜 이러냐, 나!
아, 패기로 이겼습니다. 예, 이게 패왕색입니다.
잘하십니다, 두칠님 드디어.
자, 여러분들 첫 번째 판 제가 1패 했고요. 3판 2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두님 준비됐습니까?
네, 준비됐습니다.
네, 운 좋은 줄 아세요. 전판 진짜 바로 죽었을 거예요, 아마 제가 낙선했으면.
아, 패왕색 패기 모르세요, 형님?
<laughs> 몰라요.
예?
자, 그러면 준비하시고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출발!
오, 오, 잘 맞추는데.
포비님 해설해주세요. 저 말 안 할 거니까 <laughs> 해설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또 죽을 뻔했어. 또 죽을 뻔했어. 한 방 남았거든요. 두유님 제가 한 방 맞췄고.
오,
그렇죠. 두유님 한 방도 못 맞추셨네요.
봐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두유님 맥크리 표정이 마치 님 표정 같네요.
저 사실
<laughs>
저 에임 끄고 있었습니다. 에임 키고 합니다.
야,
아, 저 모니터 끄고 있었어요.
저는 진짜
저 사실 눈 감고
자, 여러분들 지금 현재 1대1인 상황이고요. 바로 이어서 마지막 판 두유 대 두칠 마지막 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출발! 자, 구르기로 일단은 바로 머리를 감싸고 바로 지금 두유님 머리 맞췄죠. 자, 이렇게 갈 거야. 아, 진짜! 개 같은 게임! 아이, 개 같은 거!
Winner winner chicken dinner.
아니, 진짜! 왜 이렇게 나 낙상하네!
아, 이게
자, 여러분들 첫 번째 판 두유두칠은, 아, 두유님 운 좋은 줄 아세요, 진짜. <laughs>
패기는 운이 아닙니다.
<laughs> 진짜 이거 무슨 루핀 줄 알아.
예, 실력이죠.
자, 그러면 준비하시고 밍두님, 포비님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고시! 자, 밍둥, 포비. 지금 누구 마이크, 지금 누구 마이크 이상?
오, 잘 끌었는데.
아, 포비 떨어집니다! 마이크로 누가 공격했거든요. 밍둥님 마이크가 순간 이상했었는데.
<laughs>
마이크 공격.
<laughs> 마이크로 어택 때렸습니다.
우와.
여러분들 전파 포비님의 저랑 똑같은 자살로 민누님 승리하였고요. 민누님 마이크 어택 좋았어요. 민누님 준비하시고 갑니다. 하나 둘 셋 출발!
금방전 갑니다.
오, 민누님 떨어질 뻔했어, 떨어질 뻔했어. 오, 포비님 한 대 맞췄어요. 자, 포비님 한 발 맞췄고, 자, 에임이 요즘 포비님 물 올랐거든? 완전 잘해 포비님이. 자, 이렇게 서로 구르기만 하면, 글로 가면 안 돼요.
하면 안 돼요.
민누님 글로 가면 안 돼요.
하면 안 돼요.
네, 거점 넘어가면 안 됩니다. 거점 넘어가면 안 돼요, 민누님.
아,
너무 많이 넘어가면 안 돼요, 거점.
미안해.
아, 민누님 이렇게 구르기만 할 건가요?
미안해. 나
총알 쏠 생각이 없어요, 민누님.
아니, 왜 몰라, 몰라.
<laughs> 아, 이러면 게임 안 끝나. <laughs>
농락, 농락. <laughs> 뭐야? <laughs> 뭐냐? 이게 뭐냐?
아니, 님들 뭐하세요? 아, 포비! 밍누님 컨트롤로 승부 보는 건가? 에임이 아니라 컨트롤로 승부 볼 생각이에요, 밍누님.
안 돼요.
<laughs> 구르기 컨트롤로 승부 볼 생각이거든요.
뭐냐, 뭐냐?
자, 밍누님 지금 구르기 컨트롤만큼은 자신있다.
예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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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상. 예측, 예측, 예측.
에임은 뒤처지지만 구르기 컨트롤은 자신있다.
아니, 아,
게임 안 끝나요.
진짜
둘 다 엄청 못 맞춰요.
안 끝나, 안 끝나.
와, 밍누님 떨어집니다. 자, 여러분들 현재 1대1인 상황이고요. 둥글게 둥글게 잘 봤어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양쪽 다 준비하시고 갑니다. 하나 둘 셋 출발 고시. 오, 한번 바로 시작해서 바로 맞췄어요. 서로 한 방씩 맞췄나요? 아, 포비가 좀 빨리 맞췄구나. 자, 밍누님 체력 60인 상태 한 발 맞으면 죽고요.
어?
포비님은 두 방 맞아야 죽습니다. 그렇죠. 이게 맞추기 어렵거든. 헤드 한 방전이기 때문에, 아, 두 방전이기 때문에.
아, 제가 해담방 진짜 잘하거든요.
오!
와, 포비님 차분한 에임으로.
아,
자, 포비님이 올라갑니다.
좋아요. <laughs>
자, 여러분들 대망의 결승전 포비 대 두유, 두유 대 포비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양쪽 다 준비하시고 갑니다. 하나 둘 셋. 결승전 단판이에요.
와, 이제 숫자 세기 전에, 카운트 세기 전에 총 쐈어요.
자, 두유님 200 체력, 그 다음에 포비님
저 반칙이에요.
감정이
왜?
<laughs>
<laughs>
아니, 카운트다운 세기 전에 총 쐈다니까.
오, 서로 한 방씩 주고받았습니다.
저거 이상하다니까요.
서로 한 방씩 주고받았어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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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자, 두유님 체력 60.
나이스!
아, 잡아냅니다.
까비,
두유의 우승.
이 반칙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.
포비가 카운트 살 때 했는데 그래도 뭐 두유님 이겼네요.
까비, 까비.
응?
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친구와 나의 실력 차이를 <laughs> 검증할 수 있는 미니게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모두 다시 뵙고 기바랑 거치 샤베드릴게요. 그럼 모두 안녕. 야,
안녕.
안녕.
솔직히 이거 내가 낙사 아니었으면 내가 우승했다.